여러분 두 번째 14쪽 페이지 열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께 유인물을 하나 나눠드렸습니다. 보시면 새벽을 깨우는 방법이라는 유인물이 있죠. 여러분 한번 집에 가서 자세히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는데요. 새벽을 깨우는 방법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지만 사실 우리가 영적인 생활을 한다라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 이 유인물에 고스란히 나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오늘 현장에 참석하지 못하신 분들은 수요일 날 그리고 주일 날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온라인으로 함께 하신 분들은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새벽을 깨우는 방법 첫 번째, 새벽에 일어나겠다고 결심해야 합니다. 그렇죠? 결심하지 않고 나 절대 안 일어날 거야 이렇게 마음 먹고 주무시면 사실 일어날래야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알람 소리가 오히려 자장가 소리로 들리겠지요. 자, 두 번째 보십시오. 새벽에 일어나서 할 일을 정해야 합니다. 그렇죠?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새벽 기도 끝나고 집에 가서 빨리 자야지 혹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사실 새벽 기도 오는 것 자체가 힘듭니다. 그래서 사람은 목표를 가질 때 의욕이 생깁니다. 자신이 새벽에 일어나서 해야 할 일들을 먼저 정하고 시작합니다. 목표가 정해지면 스스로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어갑니다. 새벽 후에 할 일들을 정하십시오. 성경 읽기, 공부, 운동 같은 구체적인 목표를 정하십시오. 여러분 제가 한 20년 전에 중국어 공부를 1년 동안 했는데 바로 새벽 기도 끝나고 매일 1시간씩 했어요. 그렇게 1년 하니까 중국어가 그냥 입에 척척 붙더라고요. 근데 저마다 여러분 새벽기도 끝나고 난 이걸 해야지 이렇게 목표를 정하시고 하시면 새벽기도 끝나고 새벽기도를 반드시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게 삶의 목표를 정하시고 새벽에 할 일을 그렇게 목표를 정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새벽형 인간이 되셔서 그렇게, 그래서 제가 아는 우리 KMC, 우리 감리교회 출판국 있잖아요. 그 사장님은 새벽 3시 반에 하루가 시작합니다. 일어나서 샤워하고 다 준비하고 5시에 새벽 기도를 가고 새벽 기도 끝나고 바로 출근을 하세요. 이 광화문으로 말이죠. 바로 출근을 하세요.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시작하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날 해야 될 일들을 바로 그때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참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생활은, 우리의 영적 생활은 우리의 좋은 습관에서 변화될 수 있다. 오늘도 이제 그런 얘기를 나눌 텐데요. 여러분 꼭 목표를 정하시길 바라고요. 당연히 그러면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 되겠죠. 밤에 늦게 만나는 이런 약속 가급적 삼가하고 그리고 스케줄을 가급적 이렇게 좀 절제하고 그런 삶이 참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숙면을 방해하는 것들 몇 가지가 있죠. 잠자기 전까지 막 게임을 한다든지 우리 학생 같은 경우에, 그죠? 그러면은 이 엔돌핀이 막 돌아가고 있는 상태에서 잠이 올 리가 없을 것 같아요. 저마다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숙면할 수 있도록 여러분 주의해야 될 것들 스스로 삼가면 좋겠고요. 저도 그래서 그 좋아하는 커피를 저녁 땐 요즘에 못 마시겠더라고요. 한국 오기 전까지는 괜찮았는데 한국 와서는 점심 한 3, 4시 이후로는 커피를 마시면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여러분 각자 이건 생체 리듬에 따라 잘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를 열심히 생활해야 됩니다. 그렇죠? 새벽에 열심히 일어나 기도하고 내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렇게 간구한 사람들은 하루 주어진 삶이 얼마나 복됩니까? 그러니까 한 시간이라도 허투루 보낼 수가 없어요. 시간을 잘 나누어서 주님 내게 주신 기회다 생각하고 한 시간을 일하는 것이 다른 사람 세네 시간 일하는 것보다 더 효율 있게 주님 함께 하옵소서, 내 일 속에서 주님 역사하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일을 한다라면 정말로 새벽 시간 우리가 빼앗겼다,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느라 하루에 뭘 못했다, 이런 얘기를 나올 수가 없어요. 새벽 기도 열심히 해서 뭐가 망했다더라, 새벽 기도 열심히 해서 뭐가 안 됐다더라. 여러분 그런 사람 들어보셨으면 저한테 좀 알려주십시오. 예, 그거 정말 논문감입니다. 그죠? 오히려 새벽 기도를 안 해서 뭐가 문제가 되면 됐지, 새벽 기도 해가지고 뭐가 잘 안 됐다더라, 이런 얘기 있으면 한번 저에게 간증을 좀 해주십시오. 그것도 참 희귀한 간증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새벽 기도 하는 만큼 더 열심히 살아야 되고, 또 새벽에 열심히 일어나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저절로 열심히 살게 되더라고요. 그건 정말로 당연한 원리인 것 같아요. 그게 기복적으로 여러분 새벽도 꼭 지키면 뭐가 무조건 다 잘 됩니다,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새벽에 나오는 깨어서 아무리 바빠도 너무나도 바쁘기 때문에 오히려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겠습니다라고 마음 먹고 달려드는 사람을 누가 당하겠어요? 하나님도 못 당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만약에 10사람을 주셔야 된다라고 하면 그런 사람들에게 먼저 주시고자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인간적인 생각에서 말입니다. 그렇죠? 그런 마음을 가지시면, 생각을 바꾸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활을 단순하게 해야 합니다. 그 마지막 문단에 이렇게 써 있죠. 그 두 중간 문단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보화를 발견한 농부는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 그 밭을 삽니다. 그렇죠? 이제는 밭만 있으면 모든 것을 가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새벽을 보물과 같이 여긴다면 새벽이 우리를 보물이 되게 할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새벽이 있지만 새벽을 차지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매일 오는 새벽이지만 새벽을 차지하고 새벽으로 인해서 자신의 삶을 변화시켜 나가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그죠? 100명 중 하나, 1000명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 100명 중 하나, 1000명 중 하나, 그 인물이, 그 주역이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당신이 새벽을 소중히 여긴다면 새벽이 당신을 세상 사람들로부터, 하늘로부터 소중히 여김 받는 사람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생각을 바꾸면 우리의 영혼이 바뀌고 우리의 신앙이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 가운데 여러분 꼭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여러분 삶 속에 변화될 것이 무엇인지 마음을 다잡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둘째 날입니다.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기도해야 하는 이유. 네, 우리 누가복음 22장 39절부터 있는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이는 우리를 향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예, 여러분 교재에 나와 있지만 예수님의 사역은 무엇으로 시작해서 무엇으로 끝났습니까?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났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 다른 거 다 중요하지만 뭐 힘쓰고 애써 간절히 기도했다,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셨다, 이거 참 중요한 말씀이지만 무엇보다 이렇게 돼야 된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말씀은 첫 번째 39절에 있는 습관을 따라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이 습관을 따라 기도했다는 게 뭡니까? 예수님은 형식적으로 기도하셨습니다, 뭐 이런 뜻일까요? 아니죠. 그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저절로 저절로 그냥 발걸음이 인도하는 대로 그냥 기도하셨던 거예요. 그 기도하지 않으면 하실 수 없었기 때문에 모든 일 가운데 정말 영적인 호흡으로서 기도의 사람으로서 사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생각해 보면 정말 기도로 시작하셨다가 기도로 끝났습니다. 우리가 시작하는 예수님의 사역 속에 떠오르는 게 뭡니까? 어떤 사역으로 시작하셨죠? 40일 동안 금식하며 뭐 하셨습니까? 기도하셨죠. 금식 기도로 시작하셨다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겟세마네 기도를 통하여서 이제 그분의 공생애 사역이 이제 마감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나서 곧바로 체포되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권면하실 때 다른 거, 뭐, 야, 밥 좀 잘 먹고 다녀라, 뭐 이런 여러 가지 시시콜콜한 권면의 말씀 주실 수 있겠지만 다른 어떤 것보다 이 겟세마네 기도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 예수께서 권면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 제일 잘 아셨던 거죠. 기도 없이 당신의 사역이 이루어질 수 없었다라는 것을 예수께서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 신성이 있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뭐 기도 안 해도 다 잘할 것 아니냐. 저도 사실 그런 의심이 들 때가 참 많아요. 성경 읽을 때마다. 아, 예수님 이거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닙니까? 우리 예수님이시면 이 정도야 뭐 잘하시겠죠. 이런 기적이야 뭐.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아요. 그런 유혹에 빠질 때가 참 많아요. 그렇지 않죠. 예수님은 철저하게 사람이 되신 거죠. 똑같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 거죠. 주님의 놀라우신, 예수님의 놀라우신 사역 두 가지가 뭡니까? 성육신 사건과 십자가 사건, 이 두 가지. 성육신 사건은 하나님이 인간이 되신 사건이고요. 그죠? 십자가 사건으로서 인간이 하늘로 올라간 사건 아닙니까? 그죠? 이 두 가지로서 땅과 하늘을 연결하신 놀라운 사건인데, 그 일이 가능했던 그 일 가운데 시작과 끝에 무엇이 있었다? 기도가 있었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공부를 하시던 사업을 하시던 가정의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를 하시던 무엇을 하시든 간에 여러분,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감되는 여러분의 삶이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기도는 영적 호흡입니다. 이거 뭐 우리가 다 잘 아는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이렇게 써 있는데요. 도대체 어떤 사람이 이렇게 됐을까요? 무슨 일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제가 늘 강조하죠. 말씀 위에 기도가 덧입혀야 능력이 나갑니다. 당연한 원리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다른 데서 나가는 게 아닙니다. 말씀으로 충만하고 그 말씀 위에 기도로 덧입혀지는 그런 교회가 될 때 여러분, 그 교회가 살아있고 그 교회가 부흥합니다. 어떤 교회든지 안 그런 교회가 없습니다. 기도 열심히 하면 순식간에 뭔가 되는 것 같긴 해요. 그죠? 그러다가 순식간에 무너지기도 합니다. 왜요? 말씀의 기초가 안 됐기 때문이죠. 다만 거꾸로 말씀은 너무나도 좋아요. 그런데 기도를 안 하면 그 말씀을 어떻게 세상에 전해야 될지, 내 삶에 어떻게 전할지 알지를 못합니다. 말씀이 늘 언제나 그냥 말씀 안에 남아있기만 합니다. 그런 경우에 이 말씀이 폭발력 있게 우리 삶 속에서 터져나질 못하는 거죠. 마치 이 폭탄이 있는데, 이 여러분 우리 폭죽이 있는데, 우리 생일 때 폭죽은 다 준비했는데 그 폭죽은 다 거기다 불을 붙여야 되는데 불을 붙이지 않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촛불을 준비했는데 불을 붙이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똑같은 것입니다. 말씀 위에 기도가 덧입혀지는 그런 영적 생활이 여러분 최고의 영적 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말씀, 거기 첫 번째 단락 한번 읽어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영의 양식입니다. 기도는 영적인 호흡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이런 시간, 이런 장소를 뭐라 그러죠?
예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죠. 말, 예, 기가 이게 삼위일체로 이루어지는 신앙생활이 최고의 신앙생활입니다. 여러분, 그런 신앙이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어떤 사람이 이렇게 될까요? 한번 집에 가서 이 디모데전서 4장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읽어보면 끔찍한 얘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었다가 이단 사상에 빠진 그런 사람들 이야기가 나와요. 그런 사람들 어떻게 됩니까? 전전긍긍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쓴 거죠. 다른 이유가 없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가르쳐라. 그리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라는 가르침이 바로 이 본문 말씀입니다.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을 따른 자들, 양심의 화인을 받은 자일지라도 말씀과 기도로 그들이 거룩하여짐이라. 이렇게 디모데전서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이단 사상에 빠진 사람들, 우리가 반드시 말씀으로 가르쳐야 될 것이고요. 그들을 위해 기도할 때 심지어 그런 자들일지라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다시금 거룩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 디모데전서의 가르침입니다. 그만큼 말씀과 기도가 한 쌍이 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왜 그렇습니까? 기도는 우리 영혼의 호흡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문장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래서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영적인 생존권입니다. 기도 없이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공기 없는 세상에서 우리가 어찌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영적인 인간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영적인 호흡을 해야죠. 육적인 호흡이야 살아있는 생명체들이 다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창세기 여러분 말씀 나눴지만 여러분, 생령이 된지라. 생령과 생물은 무슨 차이입니까? 똑같아요. 히브리 원어는 똑같습니다. 그러나 차이가 있습니다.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생명도 생령도 다 호흡하는 거지만 생령으로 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호흡을 받은 존재만 생령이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생물로 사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영적인 호흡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창세기로부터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생존권 여러분의 것입니다. 남들에게 뺏기지 마시고 이 생존권을 꼭 붙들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둘째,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이건 뭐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 하나님과 가장 친밀하게 대화했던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을 꼽으라면 누구를 꼽겠습니까? 바로 모세를 꼽을 수가 있겠죠. 모세는 하나님을 처음 대면할 때 거룩한 곳이니 신발을 벗으라, 내 신을 벗으라, 그렇게 하나님을 처음 첫사랑이 그렇게 시작됐던 모세였습니다. 이후에 늘 언제나 모든 일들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언제나 기도의 사람으로서 광야를 살았던 사람이죠. 그가 뭐 출중해서, 그가 원래 능력이 많아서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통해서 백성들을 인도한 게 아니었다는 얘기죠. 그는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의 대화로 모든 걸 풀어나갔던 그였습니다. 모세였습니다. 본문 말씀 보면 여러분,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죠? 자, 굉장히 이상적이고 따끈따끈한 이야기처럼 들려요. 그런데 이 배경은 뭡니까, 여러분? 여러분, 출애굽기 33장 1절부터 어떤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따끈따끈한 얘기처럼 들려요. 모세가 늘 언제나 모든 것이 형통하여서 하나님과 대면하러 들어갔다. 연인을 만나듯이 카페에 앉아서 소근소근 이렇게 도란도란 앉아서 얘기했다라는 말처럼 들리지만 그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한 거예요. 금송아지 숭배를 한 거예요. 그걸 놓고 피가 끓고 아주 통회하는 마음으로 모세가 하나님께 들어간 거죠. 회막에 들어간 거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 시간 동안에 회막 밖에 어떤 현상이 일어났습니까? 구름 기둥이 회막 밖을 지켰던 거죠. 사람들이 그래서 아, 모세가 지금 하나님과 대화하고 있구나, 이것을 눈으로 볼 수 있었고, 모세는 그 안에서 하나님과 대화하는데 처음에는 어땠겠습니까? 들어가서 처음부터 편하게 대화했겠습니까? 아니죠. 아픈 마음으로 토로하면서 모세가 피 흘리는 마음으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하나님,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내 백성들이 당신을 믿으라고 이렇게 여기까지 왔는데 이 지점에서 또 금송아지 숭배를 하고 앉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아마 울면서 모세가 기도했겠죠. 울면서 기도했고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고 그 시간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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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면서 이제 마음이 편안해진 거죠. 처음부터 하나님 만나자마자 편안해졌겠습니까? 그럴 리는 없습니다, 여러분. 그죠? 그럴 리는 없습니다. 하나님 만나서 기도하고 눈물 흘리면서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랬더니 1시간, 2시간, 3시간 시간이 점점 흐르자 모세의 마음이 편안해진 거예요. 정말 하나님 주시는 평화로 그의 영혼이 변화된 거예요. 바로 그때 바로 그런 모습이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 이 모습이 너무나도 편안한 그런 친구와 같이 이야기하는 그런 대화처럼 되었다더라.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모세의 기도 경험, 여러분의 경험이 되도록 하나님과 친밀한 친구처럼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경지에 다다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 기도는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입니다. 이것은 작년에 여러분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나눴던 것입니다. 거기 나와 있는 마태복음 16장 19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 이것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무엇보다도 기억하십시오. 땅에서 매고 땅에서 풀고, 이것이 천국 열쇠입니다. 땅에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늘에서 풀립니다. 땅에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땅에서도 매이니 하늘에서든지 어떻게 풀릴 수 있겠습니까? 하늘에서도 매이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땅에서 기도하는 것, 이것 자체가 하늘문을 활짝 여는 천국 열쇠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땅에서 기도하는 것, 땅에서 여는 것만 천국 열쇠가 아니라고 말씀드립시다. 저는 여러분, 땅에서 잠그는 것도 천국 열쇠예요. 그죠? 둘 중에 무엇을 선택하느냐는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국 열쇠를 두 개를 주셨어요. 땅에서 기도하는 열쇠, 기도하지 않는 열쇠, 기도하지 않고 그 열쇠를 장롱 속에 넣어두는 열쇠. 운전면허는 다 따죠. 그죠? 다 따죠. 운전면허 딴다고 다 운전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운전면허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지고 다니면서 운전하는 그런 면허증이 있고요. 또 다른 면허증은 여러분 의심의 눈으로 제가 쳐다보는 분들이 좀 있는데요. 어떤 분들이 있습니까? 받자마자 장롱 속에 넣어두고 나 면허증 땄다 뭐 이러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 면허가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빨리 지갑에 꽂고 잘 되는지 어떤지 처음 차를 몰고 이렇게 나와서 운전 연습을 해야죠. 그러면 저절로 부산까지도 갔다고 그럴 수 있는 운전 실력자가 되는 거죠. 우리에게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만났을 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도 그거죠. 면허 땄다고 그래서 하나님과 어떻게 처음부터 친구처럼 대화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내일, 내일 모레 계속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기도에 탁월한 경지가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다 똑같은 줄 아세요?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 하나님이 기도 응답해 주셨다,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탁월한 기도하는 사람이냐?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 50일 기도학교의 우리의 최종 목적은 응답받는 기도, 물론 그게 맞죠. 그러나 탁월한 기도자로 나가는 게 우리의 목적이 돼야 돼요. 그 기도자가 어떤 기도자가 되는 것이냐, 우리가 계속 그 얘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강조하겠지만 그렇습니다. 여러분, 면허증 땄다고 다 똑같이 운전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조심스러운 안전운전하면서 많이 운전해야 좋은 운전자가 되는 것이겠지요. 여러분, 땅에서 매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하늘에서도 풀립니다. 천국 열쇠 두 가지 중에 우리는 기도의 열쇠를 들고 있는데, 여러분 자주 사용하여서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기도로 인하여서 땅에서도 풀리고 하늘에서도 풀리는 그런 체험 있는 기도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네 번째, 기도는 사탄을 이기는 능력입니다. 사탄을 이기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예수님의 행동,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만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그냥 룰루랄라 다니시다가 아무렇게나 막 기적 행하시고 막 그러신가요? 아닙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기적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무수히 많은 무수히 많은 기적 중에 우리에게 교훈이 될 만한 그런 기적들만 이렇게 추려서 담겨 수록되어 있는 게 성경이죠. 그죠? 그런데 그 과정들을 면밀히 살펴보면 예수님은 바로 그 순간, 그 순간 하나님과 마치 무슨 직통, 무슨 전화 라인이라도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랜선이라도 깔린 것처럼 그 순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던 거죠. 그게 성경의 어떤 부분에선 이야기하고 어떤 부분에선 이야기하지 않지만 분명한 것은 모든 일 가운데 예수께서는 그 모든 일을 무엇으로 행하셨더라? 기도로 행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보면 29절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영적 싸움의 좋은 무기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에서 나아가서 그냥 세상 사람들은 혈과 육으로 그냥 싸우겠다 하면 우리는 교회 나올 필요가 없어요. 어디 가면 됩니까? 무도관, 체육관 가서 열심히 그렇게 훈련하시고, 피트니스 센터 여기 가서 열심히 근육 키우고, 그렇게 하면 세상에서 잘 싸울 거예요. 그죠? 그렇게 우리의 근육이 막 늘어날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세상에서 영적 싸움을 한다면 어떤 근육을 키워야 됩니까? 영적 근육을 키워야 되겠죠. 어떻게? 어떻게 해요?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영적 근육을 키워나갈 수 있겠습니까? 기도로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그것입니다. 마가복음 9장에서 말씀하신 것이 그것입니다. 세상에서 영적 싸움 여러분 하고 계시나요? 안 하고 계시나요? 하고 계시죠. 하셔야 됩니다. 영적으로 싸워 나가야 될 게 너무나도 많은, 정말 너무나도 많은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 우리가 나눈 것처럼 라오디게아 교회의 현대판 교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무시무시합니까? 눈 딱 감으면 코베 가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누가 훅 하고 그냥 가져갈 것처럼 우리의 영혼이 송두리 뺏길 것 같은 그런 무시무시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영적으로 깨어서 영적으로 싸움을, 전투를 해 나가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근육을 키워야 된다고요? 여러분, 기도로서 영적인 근육을 우리가 매일매일 키워나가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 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기적이 나타나고 또 치유가 나타나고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은혜 가운데 우리가 원치 않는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둘째 날 우리는 함께 나누었습니다. 기도는 영적 호흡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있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는 두 번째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뜻을 구하기 위해서, 그리고 처음에 서먹서먹했던 하나님과 더 친해져서 결국에는 무엇처럼 얘기하는 친구처럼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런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셋째로 기도는 땅에서 하늘로 연결하는 문제 해결의 키워드고 문제 해결의 랜선입니다. 기도 외에는 땅과 하늘을 연결할 게 없습니다. 그런 게 있다면 좀 가르쳐 주십시오, 여러분. 없습니다. 땅과 하늘을 연결하는 직통 전화라인 오직 기도밖에 없습니다. 늘 언제나 기도로서 하늘 문을 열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큰 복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또한 기도는 여러분, 기도는 물질적인 세상에 사로잡히고 우리를 사로잡고자 하는 그 악한 영으로부터 우리를 지키고 오히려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능력과 무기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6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 마지막에 있는데요. 우리 다 같이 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처럼 오늘 말씀에 따르면 습관을 따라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이고요. 무릎 꿇고 기도하신 것처럼 겸손히 기도해야 될 것이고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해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